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프진입니다. 자, 한국 야구랑 그 새벽에 축구 몇 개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경기 이공공 일오사 일오육 일구칠 배당을 받았는데요. 저 배당 메리트상 보면은 이 경기가 지금 야쿠르트가 이기는 게 맞는 걸로 나오는데, 저기 조금 저는 좀 다르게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. 요코하마 프렌승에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한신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. 이이공 일사사 어, 일육오 일팔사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요미우리 승에 요미 승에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지바롯데 대 니폰햄 경기입니다. 일삼팔 이삼오 일구칠 일오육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또 조금 이제 난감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이 한 끗 차로 지바롯데가 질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어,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오늘 이거 지바롯데의 승으로 이미 봤기 때문에 지바롯데 승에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고요. 안전한 거는 오버일 수가 있는데, 이 한 끗 차로 이게 잘못돼가지고 그, 그 불펜진 때문에 한번 꺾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저는 그렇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죠. 어, 오릭스 대 세이부 경기입니다. 일칠일 일칠칠 이육삼 일삼공 배당을 받는데, 이 경기는 저는 세이부 프렌승으로 보고요. 어, 역배 가능성도 있는 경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안전한 거는 프렌승이 안전하고, 어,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자, 언더, 언더로 보는데 추천하는 건 솔직히 언더입니다. 언더. 자, 두산 대 키움 경기입니다. 일육이 일팔팔 이삼삼 일삼구 배당을 받았습니다. 어, 이 경기는 두산 승으로 보고요. 두산 승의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신세계 대 삼성 경기입니다. 일사칠 이일삼 이공오 일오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잘못하면 저 역배가 날 수가 있는 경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신세계 요즘에 장난이 아니라서 신세계 승에 어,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두, 두 팀 다 빠따가 장난이 아니라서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롯데 대 케이티 경기입니다. 일칠삼 일칠오 이사팔 일삼사 배당을 받았습니다. 어, 핸디캡 배당상으로 봤을 때는 케이티가 조금 나아 보입니다, 개인적으로. 예, 근데 아, 이게 참 난감하네요. 왜 엘지, 그, 왜 저는 자꾸 부산에서 왔는지 모르겠어요. 자꾸 그냥 롯데가 이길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, 그 배당 메리트상 보면은 여러분께 미리 말씀드린 배딩, 배당 메리트상 케이티가 핸디도 나쁘진 않습니다. 일 점차 승부가 될 수 있거나 이 점차 승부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. 음, 아무래도 안전하게 가는 게 낫겠죠. 어, 그래서 케이티 프랜승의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어, 언더, 언더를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. 괜찮은 거죠. 언더 괜찮습니다. 자, 엔씨 대 기아 경기입니다. 일육육 일팔삼 이삼팔 일삼칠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음, 이 경기는 호불호가 굉장히 갈릴 수 있는 경기 중에 하나라고 또 생각합니다. 이거 뭐 오늘 경기가 대체적으로 좀 잘못하면 잘 꼬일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솔직히 불안불안합니다. 솔직히 지금 오늘 경기가 대부분 다 대부분 다 불안불안해요. 자, 이 경기는 엔씨 승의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음, 오버 한번 볼게요. 자, 한화 대 엘지 경기입니다. 이삼공 일사공 일칠구 일육구 배당 받았습니다. 아, 이 경기는 어, 엘지 승의 언더를 보고 있는데요. 음, 이 경기 조금 엘지 승의 언더 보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제 어, 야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축구는 몇 개만 분석을 하고 저는 오늘 이제 마감을 하겠습니다. 자, 메가서 대 브리즈번 경기입니다. 일구오일 삼삼공 삼공공 삼구오 일칠공 일육공 배당을 받았는데요. 어, 이 경기 여러분들 그 무에 가까워서 브리즈번 프랜승으로 볼게요. 에이씨엘은 안 하겠습니다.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컵 대회는 웬만해서 안 하려고 합니다. 자, 스페치아 대 인터밀란 경기입니다. 팔일공 사칠공 일이삼 배당을 받았고요. 삼일공 삼오공 일팔오 배당을 받았어요. 이 경기는 어, 인테르 밀란, 인터밀란 승에 마이너스까지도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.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자, 소시에다드 대 베티스 경기입니다. 일팔구 삼이오 삼이공 삼팔오 삼육공 일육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가 소시에다드 오버로 많이 좀 봐야 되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, 음, 여기 믿음이 안 갈까요, 이 경기가. 저는 이 경기를 어, 베티스 프렌승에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에이씨 밀란 대 제노아 경기입니다. 일이이 사사오 구오공 일팔구 삼삼공 삼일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음, 이 경기는 에이씨 밀란 승에 마인 승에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음, 이 경기 자체는 좀 피했으면 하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, 여러분들. 왜냐면 사고가 날 수 있는 경기 중에 하나라 보여가지고 조금 불안합니다, 이 경기. 자, 렌 대 어, 모나코 경기입니다. 일팔칠 삼삼공 삼이공 삼칠공 삼육공 일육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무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. 어, 이 경기는 저기 모나코 프렌승으로 한번 볼게요. 그리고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음, 일단은 그 메가서 경기가 무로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고, 어, 이제 에이씨 밀란 경기가 잘못 갔다가 역배가 돼줄 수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인데, 무난하게 마인승으로 이겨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그래도 좀 불안합니다. 그리고 베티스랑 소시에다드 경기는 베티스 프렌승으로 예상했던 이유가 뭐냐면 배당값이 조금 절상률이 좀 다르게 나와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오늘 어 이제 주말 시작인데, 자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어, 가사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